Strike a pose. Yeah, it's two A M and she's out there.
바로 공수.
나도 행운아.
나 사이퍼대. 아니, 삼, 삼, 삼 판. 이젠 이 판이 됐지만. 아, 미치코다.
어, 근데 검사가 왔어. 미치.
미치코다. 심각 잘 버티네. 아, 하자마자 죽네.
아, 뭐야, 흥분. 좀 아쉽네.
내가 커버 칠게.
안 맞지, 그런 거. 아이,
그치?
나이스. 더블 다운. 음, 좀 하네.
그냥 삼인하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이거 미치코가 해독 견제 할 것 같아. 가자.
아, 미친.
<clears throat>
야, 감옥전.
삼이나 나오겠다, 이거.
응, 나 문대기 한다.
아직
핑을 쳐야지.
깜짝 가자, 이거.
켜, 켜, 켜! 근데 얘 텔 쿨 돌았을걸? 반대로 탔다.
나 마술, 나 마술봉이랑 아드 둘 다 있어.
기사 저기 숨어있다.
야, 우리 이거 안 나가주는 게 좋았네.
왜?
까마귀 때문에 오히려 지켰어.
아,
우리가 얘를 죽인 거야, 이거.
괜찮아. 하루 이틀이니? 제오인격 하다 보면 살인은 일상이야.
All coquettish in the pictures with the flash on.
아, 고개사가 내 해독기 뺏었어.
야, 악몽이다.
미친. 아씨, 물 마시다가 이거.
야, 갑자기 렉이 개걸려. 아니, 미친.
야, 이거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자.
뭐? 묘지로 갔는데? 바로 부인이 구하러 왔어. 아니, 이거 나 렉만 안 걸렸어도 소역으로 개오래 끄는데.
Worships Lana Del Rey in her AirPods, yeah.
야, 우산인가 봐. 아, 미친.
어떻게
어그로 토스 됐어.
아니 변호사 원래 해독 버프 있어?
응.
아니 더블 해독하는 것보다 빠른데 내가?
변호사가 아니야, 화가야.
손으로 아니 아니 내가 아니 더블 해독하는 뭐야 이거? 왜 나보다 빠르지? 나보다 빠를 수가 없네.
아이씨! 뭐야?
아니야? 나 이거 총 쏘고 나가야 돼. 죽었다. 아씨.
아이씨.
어?
맞다.
You say she's anorexic and you heard she likes when people say it.
은둔자네? 아, 미친.
왜?
나 어그로야.
난 바꿔야 되나?
아니, 아니. 아홉 시를 안 들고 왔구만. 야, 바꿔줘.
아니 공중을 왜 안 바꿔?
씨. 아, 진짜. 이걸 왜 못 맞추고 난리? 아,
어. 총을 한 대 쏴줄게. 여기 점프 아래 내려오면
오케이. 내려왔어.
밖으로 나가면 쏴줄게.
오케이. 여기 넘어갈 수 있어. 나이스.
바보. 그래서 힐.
아니, 미친 자국가 어그로였어?
내가 내가 구해올게.
응.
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여기 문 열렸다. 아, 맞다, 맞다. 가자.
This one's for all my mean girls. This
나, 나 정문 대허다.
아, 중앙. 나오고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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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로. 감자 도박가.
아, 야, 해마 뭐냐, 해마? 어?
버텨.
아니, 이게 왜,
시간 때문에 그거 되지 않냐, 풀?
얘 왜 풀, 풀존재냐? 아이씨. 자?
아니면 너 탈출 마스터를 한번 해볼래? 탈출 마스터 이거 좀 좋은 것 같은데.
뭐?
This one's for all my break your boyfriend's heart girls.
응.
뭐야, 불상이었어?
아니, 좀,
나 아랫벽. 아, 울보다. 어, 나이스.
요즘 때려. 요즘 때려. 어, 뭐야? 잠시만. 진짜 이거 아니야. 여보세요?
응?
With the razor sharp tongue stuck to skinny cigarette.
뭐야, 성심이었어?
아, 요셉, 요셉, 요셉. 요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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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요새. 진짜지? 응?
어, 뭐야? 우리 팀 변호사 뭐해? 근데 변호사도 이게 같이 돌리고 싶었을 거야, 아마.
맞아. 안 될 것 같은. 되나?
아니, 충분히 돼. 충분히 돼, 이거.
안 될, 와, 미친.
이게 안 돼?
야, 잘했다. 잘 썼다.
어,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와.
조질 뻔했네.
그니까.
와, 이게 안 되네.
아, 난 눈 아파.
사인 찍는다. 야, 조졌다.
너 어딘데? 이게 죽냐?
요새 코앞이야.
너무 일찍 도착한 거 아니지?
차인증다.
어, 이- 아, 변호사까지 무, 이거 되면 좀 곤란한데?
아, 곤란해. 해독기 한 갠데 뭐.
아니, 아니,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포켓 몬스터 마냥?
그러다, 저, 야, 핑 아, 핑 튄다.
나 저기 요새 스킨 너무 싫어. 못생겨서. 그냥 돌려. 어, 어.
없어.
둘 다 나가.
왔다, 왔다, 왔다.
끝나기 전에. 어, 포도 왔네. 변호사도 왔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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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미친. 야, 포드! 어, 씨. 야, 포드 큰일 날 뻔.
And you hate the fact she's New York City's darling.
어, 얘 궁수 만신창이 얻었다.
나 해안가.
야, 미치코다. 잠수 타는데?
이겼다. 평타 기반 캐릭터 그런 거 만나면은 진짜 인형사 쥐약이라니까. 어, 인형사 왜 이렇게 좋지? 인형사야. 아니, 핑이 너무 튄다, 이거.
우와.
아이스크림. 나도, 미친. 야, 너 문으로 뛰어라. 야, 문 쪽으로 뛰어. 이거 총 쏘줄게, 내가.
나도 그러고 싶다, 얘.
야, 내가, 내가 바로 총 쏠 테니까 같이 뛰자, 이거.
오케이. 죽어요! 나, 큰집.
야, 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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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도.
Oh my god.
보여줘.
아니, 점프가 왜 또 쳐?
야, 다시 와, 다시 다시 와.
오케이, 간다.
이 거의 다 거의 다 잘 됐거든? 맞춰 맞춰. 뭐 뭐 이런 거 다 피하는 사이?
오케이.
야, 이거 우는 건 개사기다 이거 진짜.
나 방금 심장 맞춘 거 봤어.
For all my This one's for all my
아, 빨리 오티를 가야 되는데. 하루에 네 시간 하는 건 너무 힘든 것 같아.
그러니까 내가 귀인이니까. 아, 나 억울해, 나 억울해. 게임을 좀 진지하게 해라 니는.
짝집 가면 조향
아 씨.
스스로에게 한 말이었나?
아 근데 나 이거 아들 하나 있어가지고. 아 미디어 개빨리 붙였어. 이거 뭐야?
뭐야?
야 그러고 갈 테니까 이거 좀 활 좀 쏴줘봐.
아, 오케이.
맞지?
아, 씨, 미친. 이걸 나를 왜 때리냐?
야, 내가 그쪽으로 한번 이렇게 훑어서 갈 테니까 너 좀 활 좀 쏴줘봐. 아니 활 좀 쏴달라 했잖아.
미안. 조각 피하느라 못 씀.
어, 몇, 몇 퍼야?
진짜, 진짜 조금만 버텨. 십 초만. 아, 십 초도 아니다. 오 초만. 오케이, 아들 나왔어.
됐어? 넘어 넘어 넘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얘 나 아드가 없는데?
만류가 없다고? 와, 뭐야? 우와. 야, 조향사 이- 악세 이펙트 좀 보게? 나?
그치.
얘 텔 갖고 오는 것 같은.
근데 이거 원래 와이파이가 안 통하면 핑이 튀나? 근데 좀 궁금한데?
그치. 아무래도.
나이스가 잘 못하는 것 같아.
야, 내가 막도끼로 와버렸어. Oh my god.
여기가 막독인데?
아, 그래?
아드가
응?
<laughs> 아, 잠시만. 이거 반대문으로 뛰어야 되지 않냐?
저기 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야, 내가 스턴 먹일 수 있거든? 순식간에? 지금 할게. 스턴 먹인다. 구출해.
어.
미친.
잠시만, 야!
기성념. 니 빼고 나갈 듯. 니 빼고 못 나간다.
야! 아니, 야, 너 풍선하지 마.
어, 야. 기절. 야, 일로 와. 내가 다 줄게.
됐다.
나이스. 가자. 아,
됐다. 아우, 아우, 어, 어렵게 이기네.
아.